예, 정주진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자, 오늘은 어, 중앙정보부 창설 초기 중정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저, 오일육 직후에 국가재건최고회의 산하기구로 창설된 중앙정보부는 예, 오일육 직후 새로운 정치 질서를 창출하는 중심기구로 기능하게 되었죠.
예, 예, 예,
그죠?
예,
이번 시간에 중앙정보부 창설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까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중앙정보부는 오늘날에는 이제 국정원이라 그러죠.
그렇죠. 예.
국가정보원의 약칭인데, 국정원, 그리고 국정원 앞에는 안기부, 네, 안전기획부, 예.
예, 예, 예. 예. 안기부, 안전기획부, 예.
이래서 이제 그, 오늘 이제 국정원의 그 모태, 예, 처음 조직입니다.
예.
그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중앙정보부도 그 세 번에 걸쳐서 그 이제 개혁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중앙정보부 창설 아이디어는 누구로부터 나왔는가요?
예, 그 이제 처음에 창설할 때, 그 오일육 직전에 그 창설할 때 이제 아이디어는 그 이제 이석재, 예, 이, 아, 이분의 그 증언에 의하면은 이석재 이분이 이제 각하 우리 혁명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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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석재, 예, 중령. 예.
이런 책을 내가지고 자기가 오일육을 그 준비할 때 내용을 그 책에 담았는데 그 책에 보면은 박정희 전 대통령하고 김종필하고 두 분이 아이디어를 냈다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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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이석재 이분이 그 두 분이 왜 중앙정보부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아이디어를 냈느냐 그렇게 이제 그 분석을 한 거 보면은 이 두 분이 정보장교 출신이었죠.
음, 예. 옛날 육이오 때 전투정보과, 예.
네. 그 육이오 일어나기 전에 이제 육군본부 정보국 전투정보과에 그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문관의 신분으로 했을 적에 그 김종필 이 양반들은 육사팔 기를 졸업하고 거기서 이제 조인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그 중앙정보부도 새, 그 박정희 정부는 십팔 년간 집권을 했죠.
그 출신이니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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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집권이 시기가 바뀔 때마다 조금씩 기능이 달랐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중앙정보부가 창설되는 과정, 네, 그걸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창설되는 과정. 예.
그래서 박정희 정부는 그 군정, 민정, 유신 이 세 가지의 정치 체제를 운영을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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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팔 년 동안
군정, 민정, 유신 체제.
유신 체제. 네.
예.
그래서 지금 그 오일육 직후에 군정기간이 이 년 칠 개월 유지가 된대요.
예. 예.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부터.